인공지능 전동 스케이트보드 익스텐드입니다. 익스텐드는 최신 AI 기술이 적용되어 사용자의 패턴을 분석, 그에 맞는 고유한 설정을 생성해주는 독특한 개념의 전동 스케이트보드인데요. 익스텐드는 세계 최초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된 전동 스케이트보드인데요. 외관은 카본과 티타늄이 적용되어 가볍고 견고함을 보여주고요. In-wheel brushless에 천팔백 와트 모터가 적용되어 한 번 완충에 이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최대 시속 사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질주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이 익스텐드의 포인트는 AI 기술이 탑재된 사용자 패턴 분석에 있는데요. 이 익스텐드 전동 스케이트보드는 스마트폰의 전용 어플리케이션과 연동되어 사용자의 이동 기록을 분석해 보다 나은 경로를 알려준다고 하는데요. 효율적인 배터리 활용을 위해 경사가 없는 도로나 고른 아스팔트 도로 쪽으로 우회시켜준다고 합니다. 이는 다양한 사용자들의 이동 기록을 수집하여 사용자가 이용해보지 않은 길이라도 스케이트보드만을 위한 효율적인 루트를 알려준다는 것인데요. 여기에 사용자의 자세를 인식하여 올바른 스케이팅 자세를 잡아주는 기능도 적용되어 있으며, 보드 위에 발 간격이 비정상적이거나 무게중심이 기울어져 있으면 보드에 락이 걸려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고 하고요. 고속주행 시에는 사용자의 밸런스가 무너질 것이 예측되면 자동으로 속도를 조절해 준다고 합니다. 별도의 전원 on/off를 선택할 필요 없이 십 분 이상 다른 움직임이 없으면 자동으로 대기 모드에 들어가며, 도난 시에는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위치 추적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또한 자가 체크를 통해 배터리 충전이 필요하거나 부품의 교체가 필요할 경우 자동으로 알림 메시지를 띄워준다고 합니다. 현재 킥스타터를 통해 펀딩이 진행 중인 익스텐드는 천구십구 달러, 한화로 약 백이십오만 원의 가격에 이천십팔 년 삼월 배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인공지능 전동 스케이트보드 익스텐드였습니다.